안녕하세요 여러분, 다영입니다. 처음 해보는 재봉이어도 하루 만에 완성할 수 있는 왕왕 왕초보를 위한 강화 소창 행주와 수건을 만들어 볼 거예요. 저는 신혼생활 이 년 동안 두 종류 정도의 행주를 써본 것 같아요. 먼저 이케아 행주는 저렴해서 좋은데 물기 흡수를 잘 못하더라고요. 그래서 일회용 행주를 사서 썼는데 그건 또 뭔가 환경에 대한 죄책감이 들었어요. 그러다 소창 행주라는 게 있다는 걸 알고 사서 쓸까 하다가 원단을 팔더라고요. 마침 재봉틀도 있겠다, 직접 만들면 되겠다 했습니다. 저는 비염이 있는데요. 소창은 먼지가 적어서 수건이나 행주로 쓰기 좋다고 하더라고요. 또 물기 흡수도 엄청 잘하고 금방 잘 마른대요. 차근차근 이해하기 쉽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소창 원단 당장 구매해서 만들어 보세요. 제가 구매했던 원단 링크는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게요. 엄청 쉬우니까 많이 많이 만드셔서 가족이나 지인분들께도 선물해 보세요. 오늘 준비물은 먼저 강화 소창 원단 한 필이 필요한데요. 한 필은 삼십 마라고 하더라고요. 유튜브에도 많이 찾아보니까 다들 여기 거 많이 쓰시더라고요. 원단은 십칠 인치가 있고 십구 인치가 있는데 행주 만들 거면 십칠 인치가 괜찮고 수건 만들 거면 십구 인치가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살 때는 십구 인치가 품절이어서 저는 십칠 인치로 샀는데요. 근데 저는 그렇게 큰 사이즈를 좋아하질 않아서 이 십칠 인치로 만드는 게 딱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리고 무형광 실을 저는 같이 구매했는데요. 이건 선택사항이에요. 가지고 계신 실 사용하셔도 되고요. 저는 뭔가 자연 친화적인 소재인 이 소창을 쓰니까 뭔가 실도 그래야 할 것 같은 생각이 들어서 같이 구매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렇게 스티치를 넣어줬어요. 스티치 실은 기존에 가지고 있던 색깔 실 사용해줬습니다. 뭔가 제가 생각하는 예쁜 행주들에는 빨간 스티치를 많이 했던 것 같아서 저도 빨강으로 했습니다. 도구 소개해 드릴게요. 먼저 이렇게 모서리 부분 예쁘게 뺄 수 있는 겸자 있으시면 좋고요. 원단 고정하는 시침핀이나 집게, 그리고 봉제하는 부분을 표시할 열펜이나 수성펜 있으시면 좋습니다. 또 시접을 정확하게 표시할 자도 준비해 주시고요. 그리고 아직 봉제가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이런 자석 족이나 가이드가 있는 노루발 준비해 주세요. 이 친구들은 일정하게 봉제하는 데 도움을 줄 거예요. 가장 먼저 사이즈를 정하고 시작할 건데요. 용도에 따라 다르겠지만 저는 이렇게 행주는 작은 게 좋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이 한 마를 이렇게 삼 등분해서 두 겹으로 만들어 줄 거고요. 수건은 이 한 마를 전체 길이 그대로 사용해서 세 겹이나 네 겹으로 만들어 주려고 합니다. 도톰한 게 좋다 하시면 네 겹 아니면 세 겹도 괜찮습니다. 이제 재단을 할 건데요. 자를 때는 원단을 막 다 펼치고 할 필요 없이 필요한 겹수를 이렇게 세서 이쪽으로 가위를 넣어서 쭉 잘라주시면 돼요. 행주는 두 겹이니까 두 장이 되도록 잘라주시면 돼요. 그럼 여기가 두 장이니까 이쪽에서 여기를 잘라주시면 되겠죠.
다 잘라주셨으면 행주는 삼 등분을 해야 되기 때문에 펼쳐서 전체 다 겹쳐 주실 거예요. 나는 반듯하게 재단을 하지 못할 것 같다 하시면은 각각 삼 등분 해주셔도 됩니다. 저는 한 번에 해볼게요. 이 전체 길이가 한 마이기 때문에 구십 센티미터 정도 돼요. 그래서 삼 등분이면 삼십 센티미터씩 잘라주면 되겠죠. 저는 아래에 커팅 매트에 눈금을 보고 삼십 센티미터 맞춰서 삼 등분 해줄게요. 수건 재단하는 거 보여드릴게요. 수건은 저는 네 겹으로 만들 거예요. 그래서 이쪽에서 겹을 세주세요. 한 겹, 두 겹, 세 겹, 그리고 바로 아랫장까지 네 겹입니다. 그럼 여기를 잘라주면 되겠죠. 이렇게 행주와 수건 모두 재단해 주었고요. 먼저 행주부터 두 장 가져와서 봉제해 보려고 합니다. 창구멍 육에서 칠 센티미터 정도를 제외하고 테두리를 모두 일 센티미터로 봉제해 줄 건데요. 아직 재봉틀이 익숙하지 않으신 분들은 일정하게 봉제하는 게 어려우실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팁을 두 가지 정도 준비했는데요. 먼저 이렇게 생긴 자석 조기를 쓰시는 거예요. 침판을 보시고 일 센티미터가 어느 위치인지 그 위에 자석 조기를 올려놓으면 딱 자석 때문에 붙게 되는데요. 자석 조기에 원단 끝이 딱 맞도록 쭉 여기 부분만 보시고 재봉하시면 되고요. 또 다른 방법은 이렇게 가이드가 있는 노루발을 쓰는 방법이 있어요. 가이드 이 끝에 원단 끝을 딱 맞도록 두고 여기만 보시고 재봉하시면 돼요. 나는 자석 조기도 없고 이런 노루발도 없다 하시는 분들은 원단에 일 센티미터 시접 선을 미리 그어놓고 재봉하셔도 되는데요. 이런 열펜이나 수성펜 이용하시면 돼요. 저는 원래 열펜 쓰는 걸 좋아하지만 잘 보이시라고 수성펜으로 그려볼게요. 이렇게 자를 일 센티미터 들어오게 두고요. 처음부터 끝까지 쭉 그어줍니다. 사방 다 그어주시면 돼요. 그리고 나서 재봉하실 때 이 선을 따라서 보시고 재봉하시면 반듯하게 박으실 수가 있겠죠. 이 모서리 부분 구십 도로 이 꺾어서 재봉하는 부분에 일 센티미터 간격을 딱 맞추는 게 쉽지 않은데요. 그래서 일 센티미터 들어온 지점에 이렇게 표시해 두시면 꺾을 때 수월하게 꺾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재봉에 집중하다 보면 창구멍도 깜빡하고 다 막아버리는 경우가 생길 수 있어요. 그래서 창구멍도 이렇게 미리 표시하셔서 내가 알아볼 수 있는 방법으로 봉제하지 않게 표시해 주세요. 이렇게 X 쳐주셔도 이 부분은 봉제하지 않는다고 박다 보면은 멈출 수가 있겠죠. 그리고 재봉하시기 전에 원단 밀리지 않도록 이런 집게나 시침핀으로 고정해 주시면 좋겠죠.
창구멍 빼고 재봉하실 때는 여기서부터 시작하시면 끊기지 않고 받고 쭉 갔다가 쭉 돌아서 오면 끝나기 때문에 만약에 여기서부터 시작하시면 쭉 봉제하다가 한번 끊고 다시 가야 되거든요. 그래서 한 번에 쉽고 빠르게 봉제하는 방법은 여기서 시작하셔서 돌아서 여기서 끝내는 방법이 있습니다. 그러면 저는 가이드 노루발 활용해서 창구멍 제외하고 나머지를 일 센티미터 간격으로 봉제해 볼게요. 모서리에 거의 다 오면 이렇게 한 땀씩 눌러서 재봉해 주시다가 구십 도로 꺾어서 다시 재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창구멍 제외하고 봉제해 주셨으면요. 내 귀퉁이 이 모서리의 시접을 영 점 삼 센티미터 정도 남기고 잘라주실 건데요. 이렇게 시오자로 자르셔도 되고 아니면 이렇게 일자로 자르셔도 됩니다. 이 모서리를 조금 잘라주는 이유는요. 이렇게 해야 뒤집었을 때 모서리가 뭉툭하지 않고 예쁘게 끝까지 바짝 나오게 되거든요. 이 부분과 이 자르지 않은 부분 뒤집어서 한번 비교해 드릴게요. 화면상에서는 많이 티가 나지 않을 수도 있는데요. 왼쪽이 모서리를 잘라준 부분이고 이쪽은 자르지 않은 부분인데 만져보면 훨씬 더 얇게 느껴지고 모서리도 끝까지 잘 나와주었어요. 근데 이 부분은 만지면 되게 뭉툭한 느낌이 들어서 재봉을 했을 때도 여기가 예쁘게 재봉하기가 쉽지가 않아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때문에 모서리 시접을 조금 가깝게 잘라줘서 이 부피를 덜어내 주는 거예요. 그럼 나머지 부분도 잘라서 창구멍에 손 넣어서 뒤집어 줄게요. 뒤집은 다음에는 겸자로 모서리 이렇게 슬슬 밀어서 예쁘게 빼주시면 됩니다. 너무 세게 미시면 구멍이 나거나 할 수 있어서 적당한 힘으로 밀어주세요. 이제 상침을 하기 전에 한번 다려줄 건데요. 제가 샘플로 몇 번 만들다 보니까 이 다리는 과정이 정말 중요하더라고요. 그래야 상침을 할 때 좀 더 수월하게 반듯하게 할 수 있어요. 이 안쪽 봉제선이 바깥으로 잘 나오도록 이렇게 살살 잡아서 다림질을 예쁘게 한번 해줍니다. 그리고 이 창구멍 부분도 잘 맞춰서 안쪽으로 들어가게 잡아주시고 반듯하게 다려주세요. 그럼 다려서 가져올게요.
자, 이렇게 한번 다려주었고요. 상침을 할 건데요. 총 세 군데 상침을 해줄 거예요. 가장 먼저 첫 번째로 일 센티미터 안쪽으로 들어와서 한 번, 그리고 영 점 이 센티미터 간격으로 끝에 한 번, 그리고 마지막으로 대각선으로 한번 해줄 건데요. 이 대각선으로 하는 이유는 이 원단이 한 장이 아니라 두 장 이상이다 보니까 이 원단이 이렇게 틀어지거나 밀리는 걸 방지해주기 위해서 한번 박아주는 거예요. 그래서 십자로 하셔도 되고요. 이건 취향이니까 대각선이나 십자나 여러분 원하시는 모양으로 한번 박아주시면 됩니다. 저는 대각선이 예뻐 보여서 대각선으로 할 거고요. 그럼 상침 해볼게요. 그리고 상침하실 때도 이 꺾는 부분 있다 보니까 아까처럼 일 센티미터 안쪽으로 표시 네 귀퉁이 모두에 해주시면 봉제할 때 더 수월하실 거예요. 이제 영 점 이 센티미터로 끝부분에 상침을 해볼게요. 저는 영 점 이 센티미터로 재봉이 가능한 노루발로 바꿔서 봉제해 볼게요. 자, 이렇게 테두리 상침을 한 상태고요. 마지막으로 대각선 재봉을 해줄 건데요. 양쪽 모두 하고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하면 완성인데요. 여기에 좀 더 예쁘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일 센티미터 봉제선, 영 점 이 센티미터 봉제선 한 이 사이에 자수를 놓아주셔도 됩니다. 재봉틀 기종에 따라 다르지만 가정용 미싱에 보시면 이렇게 자수가 종류별로 있어요. 이렇게 자투리 원단에다가 땀 폭이나 땀 길이, 자수 종류 모두 테스트 해보시고요. 마음에 드시는 걸로 자수 놓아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자수 놓아주니까 더 예쁘죠? 자수 놓으니까 저는 너무너무 예뻐서 어제 이 샘플들 만들면서 진짜 혼자서 소리 질렀습니다. 너무 예쁘더라고요. 수건도 행주와 같은 방법으로 만들어주시면 되는데요. 수건은 좀 길어요. 대각선으로 봉제해 주셔도 되지만 저처럼 이렇게 삼 등분 하셔서 일자로 봉제해 주셔도 됩니다.
자, 이제 스티치까지 놓아서 완전히 완성입니다. 여러분도 예쁘게 힐링하면서 만드셨길 바랄게요. 자, 우리가 만든 소창 행주는 풀을 먹여서 만들었어요. 그래서 바로 사용하시면 물 흡수를 거의 하지 못하는데요. 이렇게 전혀 흡수가 안 되죠. 그래서 정련이라는 과정을 한번 거쳐주셔야 해요. 저는 소창 구매했던 판매처의 방법을 그대로 따라서 해볼 건데요. 삼 단계로 진행이 돼요. 일 단계, 뜨끈한 물에 하루 담가두어서 풀기를 빼줍니다. 여러분은 저처럼 좁은 통에 담아서 고생하지 마시고 행주의 양보다 더 넓은 통 사용하세요. 그리고 다음날 보니까 누렇게 풀기가 이렇게 빠졌더라고요. 이제 이 단계 베이킹소다를 넣고 십오에서 이십 분 정도 삶아줄 거예요. 여러분 냄비도 행주 양의 세 배 정도는 크기가 되는 것으로 사용하세요. 푹푹 삶아줬으면 이대로 한두 시간 정도 방치해줍니다. 저는 출근을 해야 돼서 반나절 정도 그대로 뒀는데요. 어, 누렇게 물이 많이 나왔어요. 마지막 삼 단계 헹구고 말려주면 끝입니다. 여기서부터 저는 힘들어서 세탁기의 도움을 좀 받으려고 해요. 과탄산소다 조금 넣어서 헹굼 탈수 기능으로 온도는 차갑게 해서 돌려줍니다. 과탄산소다는 표백 효과가 있고요. 절대 뜨거운 물에다 하시면 안 돼요. 표백 효과도 줄어들고 뜨거운 물과 과탄산소다가 만났을 때 연기가 발생하는데 그걸 흡입하면 좋지 않다고 하더라고요. 이제 세탁기 다 돌렸고 잘 말려서 말린 것 보여드릴게요. 아, 그리고 삶고 헹궈서 말리는 이 이 단계, 삼 단계 과정을 두세 번은 더 하라는 게 판매처의 방법이었는데요. 저는 솔직히 너무 귀찮고 힘들어서 그냥 쓰고 바로 세탁기에 넣어서 빠는 방식으로 그냥 자주 사용하면서 자연 정련 해보려고 합니다. 요새 저는 여러분들과 뭘 같이 만들어 보면 좋을까 고민하면서 영상을 만들고 하는 이 과정들이 참 즐겁더라고요. 근데 그러면서 샘플이 이렇게 되게 많이 나오게 되는데 그걸 또 주변에 하나씩 누구 만날 때마다 선물을 했는데 그게 또 되게 기분이 좋더라고요. 사실 생산성만 생각하면 사서 쓰는 게 제일 효율적일 수도 있는데요. 굳이 이 비싼 재봉틀을 들이고 생각보다 저렴하지만은 않은 원단들을 직접 사고 부자재도 사고 그렇게 뭔가 만들어내는 과정이 여러모로 뭐 시간 낭비, 돈 낭비처럼 여겨질 수도 있지만요. 저는 이런 정성스러운 과정들이 참 좋더라고요. 내 손으로 만든 물건들이 내 공간을 채우고 있고 또 누군가에게 선물하는 그 과정이 기분이 좋아요. 저는 한동안 사는 의미, 이유에 대해 깊게 고민하면서 힘들었던 적이 있었는데요. 대단하진 않을지라도 이런 게 제가 또 사는 이유가 되어주고 의미가 되어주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많이 드는 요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혹시 어떤 마음으로 재봉틀 앞에 앉아 계시게 되셨는지도 궁금해집니다. 오늘은 이렇게 소창 행주와 수건 같이 만들어 봤는데요. 여러 개 만드셔서 주변에도 선물해 보시고요. 더보기란에 보시면 Therese 점 케이알이라고 링크 달려 있는데요. 예쁜 패턴 다양하게 보여드리려고 준비 많이 하고 있으니까 기대 많이 해주세요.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또 저는 여러분과 재밌게 사부작거릴 수 있도록 예쁜 패턴 준비해서 돌아올게요. 안녕.